자, 한번 내가 설명해 볼게. <clears throat> 야, 너네 그 영어 수업을 듣다 보면은 무슨 말을 많이 들어? 빈칸은 뭘 많이 찾으라 그래? 빈칸뿐만 아니야. 주제 제목도 마찬가지야. 뭘 많이 찾으라고 하니? 나도 그렇고 다른 강사들도 마찬가지일 거야. 뭘 많이 찾으라고 해? 이 재진술을 많이 찾으라고 하지. 그지? 자, 빈칸의 기본은 너네가 생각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안 돼. 이렇게 막 쭉 읽잖아. 이렇게 쭉 읽었어. 읽고 나서 이제 머릿속에 나름 정리할 거 아니야. 그지? 내용을. 정리한 거를 바탕으로 1번부터 5번 읽어볼 거 아니야. 그리고 맞는 거 같은 거 체크한단 말이지. 그렇게 하면은 맞는 날도 있지만 틀리는 경우도 되게 많아. 왜 그러냐면은 머릿속에 네가 뭔가 기억이 남을 거 아니야. 그 기억 가지고 1번부터 5번 볼 때 또 1번이랑 5번, 2번, 3번, 4번, 5번을 읽다 보면은 비슷한 말 같아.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은 틀린 경우가 많아. 꼭 뭘 확인해야 되냐면은 재진술을 확인하는 게 중요해. 재진술이란 걸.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A라고 써 있어. 그 다음에 B라고 써 있어. 근데 비슷한 표현으로 A라고 써 있어. 그 다음에 B라고 써 있어. 그 다음에 A라고 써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 빈칸이야. 그럼 여기 들어가는 말 뭐야? 뭐가 답이야? 그지, B지. 근데 B라고는 안 써 있을 거야. 가장 B랑 비슷하게 생긴 게 답일 거야. 알겠니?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요거 한번 보자. 자, 사회적 동물은 행동한다. 그 다음에 빈칸이 나왔어. 사회적 동물 행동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행동한다. 그 다음에 돌고래는 하고 나왔어. 그러면 눈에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은 사회적 동물 중에 하나가 돌고래겠지. 그지? 그럼 돌고래가 아프거나 다친 돌고래를 도와준다라고 써 있어. 그럼 여기 빈칸에 들어가는 말 뭐야? 뭐가 들어가? 다시 봐봐. 사회적 동물은 이렇게 행동한대. 그러면 돌고래는 하면 나오면은 똑같이 니네가 이걸 A로 잡는 거야. 이렇게 잡으면 돼. 아, 얘 비슷한 말이니까 사회적 동물들, 얘 A, 돌고래는 A, 아프거나 다친 돌고래를 도와준다. 얘를 B로 잡고, 그러면 여기 들어갈 말이 뭔가 남을 도와준다. 이걸 잡는 거야. 그러면 남을 도와준다. 얘랑 가장 비슷한 거. 근데 니네가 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막 읽을 거 아니야. 읽는데 여기에 help, 남을 도와줘, 도움이 된다 이렇게 써 있어. 그럼 얘가 4번 이렇게 답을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이거 좀 이따 적을 거고. 자, 그럼 아래 볼게. 하나만 더 해볼게. 잘 봐. 요거 한번 풀어보자. 오늘 푼 건데, 그는 또한 뉴런을 빈칸한다 라고 아까 읽었지. 그지? 그는 또한 뉴런을 빈칸한대. 근데 여기에 그가 하고 나왔어. 그러면 얘랑 얘를 뭘로 잡으면 되니? 얘를 A로 잡고 얘도 A로 잡으면 돼. 그러면 얘가 한 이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지. 여기 들어가면 되지. 이해됐어? 내가 한번 읽어볼게. 자, 그가 다른 게 아니고 어떤 특정한 것만을 선택을 하고 그거에만 집중을 하고 그거에만 초점을 맞추면서 사용하지 않는 나머지는 잘라낸다. 그럼 여기 들어가는 말 뭐야? 그는 또한 뉴런을 뭐 들어가야 돼? 나온 것만 이용해서 하라니까. 다시 봐봐. 그는, 그러면 그는 얘가 A지. 그럼 얘가 뭐가 된다고? 얘가 B고 이 내용을 정리해서 여기 집어넣으면 돼. 다른 게 아니고 어떤 것만을 선택하고 특정한 걸 선택하고 걔에만 집중하고 걔에만 초점하면서 사용하지 않는 나머지는 잘라낸다. 잘 봐. 나머지는 잘라낸다 했지? 그럼 여기 들어가는 말은 뭐야? 안 쓰는 거 잘라낸다지. 할 수 있어? 안 쓰는 거 잘라낸다. 자, 잘라낸다가 답이야. 그러면 1번부터 읽을 때 5번까지 읽을 때 잘라낸다랑 가장 비슷한 게 답인 거야. 할 수 있죠? 자, 1번에 adding은 뭐예요? 얘가 1번이었어. adding은 뭐 하는 거야? 더해주는 거지. add가 더하다. 잘라낸다랑 비슷해? 아니지. 1번 아니네. 2번에 editing은 뭐 하는 거야? 편집하는 거야. 편집할 때 뭐해? 잘라내지. 그러면 요게 요거랑 똑같이 보여야 돼. 그럼 답이 뭐야? editing이야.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자, 다시 A랑 B를 잡아. 그 다음에 똑같이 생긴 거를 니네가 밑줄을 쳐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요 부분이 아, 무조건 답이야 라는 거를 확인하고 여기로 집어넣는 거라고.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 모든 정보가 다 중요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가 답이야. 답이 되는 부분, 중요한 부분을 니네가 찾아낼 수 있어야 돼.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런 똑같은 거, 똑같은 내용, 이런 걸 보고 재진술을 하거든. 요 위치를 찾아내는 걸 훈련을 해야 돼요. 이해됐어? 자, 요거 한번 쭉 다 적어봐. 아, 빈칸을 풀 때 너네가 어떻게 풀어야 될지. 먼저 다 적어보세요. 이게 빈칸 풀이법 중에 가장 기본이야. 가장 기본. 이거.